옳지. 아! 세상에. 아, 잘했어, 지원아. 옳지. 엄마 이제 그 다음 엄마가 할게. 아, 지원이가 해. 지원, 지원이 이렇게 오므려봐. 이거, 이거 또 해줄게. 으잉? 으잉? 지원아, 여기다. 엄마 여기다 해줘. 엄마도. 엄마도 주세요. 엄마도, 엄마도. 잘했어. 이제 여기다, 여기다. 그 다음 여기다. 여기다 해주세요. 자, 여기다, 여기다. 아이고, 여기다. 이거 지원이 거. 이거 지원이 작품. 이거 지원이가 한 거. 응, 여기다 옮겨. 여기다 옮겨. 여기다 넣어줘, 지원아. 여기다 한 번만 넣어줘. 여기다, 옳지. 여기다, 여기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 넣어주세요. 여기다. 옳지. 한 번만 더. 지원이 잘하네. 어, 여기다. 여기다. 여기다 넣어주세요. 여기다. 여기다. 옳지. 아예 잘한다. 아이, 고마워. 어, 잠깐만, 잠깐만.